국제공항에 있는 영종도는 서울이랑 되게 가까운데 되게 먼 곳에 여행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가 서울이랑 가깝다 보니까 호캉스 하시러 이곳에 많이 오기도 하시는데요. 유럽 어디 정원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냥 이 공간 자체가 너무 낭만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귤랭가이드 제주항공 승무원 정수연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국제공항을 가기 위해 지나가야 되는 영종대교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인천국제공항 도착하셨을 때나 아니면 출발하시기 전에 인천에서 시간이 조금 남으실 수도 있잖아요. 공항 근처에서 재미난 게 뭐가 있나 알려드리려고 인천국제공항 주변 놀거리 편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 갈매기 소리
뒤에 한번 보세요.
헉! 이제 여기로 날아오는 시즌일까요? 여기가 서울이랑 가깝다 보니까 호캉스 하시러 이곳에 많이 오기도 하시는데요. 국제공항에 있는 영종도는 서울이랑 되게 가까운데 되게 먼 곳에 여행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심지어 되게 갯벌이 특이하게 생겼어요. 공항 근처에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지 감귤랭 가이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완전 만족하실 겁니다. 여러분, 영종도는 섬이어가지고 바다를 즐기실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영종 시사이드 레일바이크를 왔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다행히 되게 한산한 편인데 주말에는 사람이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거는 소셜에서 구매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바다 보이시나요? 지금 가을이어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바이크 타기 진짜 최적의 계절인 것 같습니다. 진짜 기찻길처럼 차단기도 있어요. 걸어다니면서 오시는 분들은 여기 포토존이어서 사진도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찾아봤을 때는 여기에 인공 폭포도 있다고 했는데 아니 영종도에 이렇게 재밌는 거 많은지 왜 몰랐을까요? 길마다 10m 이상 안전거리 유지하라는 표지판이 있거든요. 안전거리 유지하시면서 재밌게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레일바이크를 한번 타봤는데요. 이게 5.6km여가지고 한 40분, 50분 정도면 끝이 나는 코스거든요. 양쪽 거리가 많이 넓지 않아가지고 이제 마주보시는 분들이랑 서로 인사도 하고 정말 재밌었습니다. <laughs> 옆쪽에 있는 바다도 보실 수 있고 바다 앞쪽으로는 완전 풀숲이 막 있거든요. 외국분들은 꼭 오셔가지고 바다 산책 겸 이 레일바이크 한번 타시면 진짜 사진도 건지실 수 있고 추억도 되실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감귤랭 가이드 점수는요, 4.7점 하겠습니다. 사실 저 어저께 오리배 타고 왔거든요. 이게 오리배보다 훨씬 재밌어요. 풍경을 즐기기 위해서라도 이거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바이크를 타고 조금 배고파져가지고 맛집을 찾아왔는데요. 저희 회사 선배님이 이 집이 진짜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여기는 인천국제공항이랑 완전 근처여가지고 여기 들리셨다가 서울로 넘어가셔도 되거든요. 여기에 빨간 거랑 하얀 거 메뉴가 있는데 빨간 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골 메뉴고요. 하얀 거는 연포탕이라고 하시거든요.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약간 기력이 떨어지거나 건강이 염려될 때 이런 스태미나 음식을 먹거든요. 진짜 유명하신 분들 엄청 많이 왔다 가신 집인데 국가대표 윤석민 선수님도 오셨었네요.
그 진짜 살아있는 산낙지 있잖아요. 그게 한국에서 되게 비싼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저희가 그 전에 광장시장 편에서 산낙지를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는 진짜 살아있는 낙지였잖아요. 이번에는 익힌 낙지니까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은 거부감 없이 도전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소스도 떡볶이 같은 그런 느낌인데 조금 더 매콤하고 낙지가 질기지도 않고 엄청 연해서 애기들 먹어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해산물이랑 고기 두 개 다 들어가 있어서 누구랑 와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이것만 먹으면 좀 맵잖아요. 외국분들한테 약간 피클 같은 느낌인데 물김치를 같이 먹어주면 입이 상큼해지면서 호불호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집에는 꼭 먹어야 되는 게 칼사리를 시켜서 먹어야 된대요. 아니 근데 그 칼사리 하나 추가했는데 사장님 남는 게 있으신 건가? 저희가 이거 낙지 한참 많이 먹었는데도 아직도 낙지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이 칼국수 면 식감도 너무 좋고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칼사리까지 너무 맛있게 먹고 볶음밥을 주문했는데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볶음밥 했을 때 진짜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한국인 취향 저격하는 맛집인 것 같습니다. 이제 5점 할게요. 감귤랭가이드 별점은, 아니 저희 팀 모든 사람들의 별점은 5점입니다. 제가 진짜 한 한 달 내 먹은 식당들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었고요. 좀 맛있는 거 먹고 싶으실 때 이 집 와가지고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 제 뒤에 이 교회 보이시나요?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 이 공간이 되게 유명한 곳인데요. 메인 공간 외에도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이루어져 있거든요. 진짜 그 숲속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평일 월요일인데도 거의 모든 테이블에 다 손님들이 앉아 계십니다. 이 팔찌를 하고 계시면 야외에 있는 전시 공간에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빵 종류가 진짜 다양한데 이 카페의 상징인 흑빵 두 종류, 대파 크림치즈 베이글, 라떼를 함께 주문했습니다. 근데 베이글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많잖아요. 깨가 완전 가득 박혀있는데 입안에 넣자마자 그 깨 향이 확 나거든요. 이건 진짜 호불호가 없을 수밖에 없는 메뉴입니다. 이 가게의 베스트 2라고 하셨던 흑빵 한번 먹어볼게요. 시루떡 그런 모양인데 안에 크림이 들어있거든요. 빵 같기도 하고 과자 같기도 하고 달콤해가지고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1층에서 한 칸만 올라가시면 그 위에 밑을 내려다보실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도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앉아보셨으면 좋겠고 안에 뭐 포토존 같은 것들도 많은데 사슴 공간이 있거든요. 그 공간도 너무 아름답게 꾸며져 있고 카페에 앉아가지고 공연을 함께 즐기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진짜 보고만 있어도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너무 신비하고 아름다워요. 감귤랭가이드 별점은 공간 점수 10점, 맛은 4.5점입니다. 아니, 한국에 이렇게 재밌고 좋은 공간이 있는데 왜 바로 서울로 가세요? 제가 카페를 한 곳만 소개해드리기엔 너무 아쉬워서 너무너무 좋은 카페를 한 곳 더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카페 림이라는 카페이고요. 옆에 수국이 있는데 유럽 어디 정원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 감성 너무 좋잖아? 사실 여기가 쉬는 날인데 가게를 열어주셨다고 합니다. 사장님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가게 진짜 예뻐요.
그러면 오늘 다른 메뉴는 다 가능한가요?
아, 네. 메뉴판에 있는 메뉴는 다 가능해요.
저는 좀 궁금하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번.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저 리뷰도 쓸게요. 네, 여러분. 이 가게에 시그니처가 많다는 사장님 얘기를 듣고 커피 오마카세에 온 것처럼 총 7가지 메뉴를 주문해봤습니다. 메뉴들이 다 각기 다르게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먹기 아까워요. 이 카페 너무 내 스타일이야. 요 메뉴의 이름은 소호 아이스크림 라떼이고요. 밀크티 맛도 나고 아이스 라떼 맛도 나고 아이스크림이 약간 녹으면서 그 달달한 맛이 함께 나거든요. 되게 맛있게 특이해요. 이 메뉴는 피스 그라니따라는 메뉴이고요. 에스프레소를 얼려서 갈은 다음에 그 위에 피스타치오 크림을 올린 메뉴라고 합니다. 그 에스프레소 생각하면 딱 쓴맛 그게 먼저 생각이 나잖아요. 그런 쓴맛 없이 그냥 약간 아메리카노? 이 위에 과자들이 같이 씹혀가지고 그 차가운 얼음이랑 식감이 되게 좋아요. 소리도 좋네요. 근데 이 위에 올려져 있는 게 초코 파우더 같거든요. 그나저나 이 크림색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감성적이야. 피스 그라니따랑 다르게 크림이 먼저 입으로 들어와가지고 그 향기가 확 나더라고요. 이 피스타치오 크림이 꾸덕해가지고 섞어서 먹으니까 크림의 달콤함이랑 고소함? 이게 섞여져가지고 뿌려져 있는 과자가 식감을 훨씬 더 맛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나 로투스 좋아하네. <laughs> 이거는 오트 우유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비건이신 분들이 드실 수 있는 커피라고 하셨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림 너무 좋아하는데 크림이 잔뜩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유보다는 좀 더 가볍고 아몬드 향이 확 나거든요. 바프 찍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칼로리 걱정된다 하시면 너무 괜찮은 음료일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 계피 한 개 꽂혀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혹시 빨대처럼 쓰는 걸까요? 요새 많이 드신다고 하시면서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진짜 마시자마자 바로 그 계피 향이 나고, 근데 기본적으로 이 집은 커피가 너무 맛있는 집인 것 같아요. 다 갖가지 특색이 있어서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인슈페너 같은 것도 크림 있는 부분이 제일 맛있잖아요. 크림 많이 주는 집을 좋아하는데 이 집은 크림을 정말 듬뿍 담아줍니다. 섞여도 위에 크림이 남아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단 거 필요할 때 요거 드십시오. 저 태국 갔을 때도 방콕에서 이 커피 전문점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 매니아층이 있나 봐요. 그래서 오렌지 커피 한번 드셔보시고 싶으시면 카페 림 추천해드립니다. 오렌지 말고 감귤 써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가 카페 림에서 6가지 시그니처 라떼랑 오렌지 크림 라떼 같이 먹어봤는데요. one pick은 요 소호 아이스크림 라떼입니다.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거든요. 아, 음료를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감귤랭 가이드의 카페 림 별점은요, 4점? 8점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가 베이커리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었는데 매번 그 메뉴가 조금씩 달라진다고 하시거든요. 또 색다른 메뉴도 드실 수 있다고 하니까 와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근데 무엇보다도 여기 아름다운 이 공간들 보이시죠? 그냥 갑자기 프랑스에 와 있는 그런 기분이에요. 인천국제공항 오셨는데 아, 여자친구랑 어딜 데려가면 좋을까 싶으셨다면 무조건 카페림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무조건 또 올 거예요.
네, 여러분, 이곳이 제가 준비한 마지막 코스입니다. 지금 보시면 해가 져가고 있거든요. 이 아름다운 노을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완전 호다닥 달려왔습니다. 이 아름다운 view 즐기면서 조개구이 먹는 그 낭만이 있는데 그 낭만을 완벽히 이뤄줄 가게입니다. 근데 이미 이 view에서 만점 아니에요? 사계절이 있는 나라가 많이 없다고 들었어요. 근데 한국은 지금 가을이거든요. 가을에 사람들은 이 대하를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외국에서는 굴 엄청 비싸잖아요. oyster 좋아하시는 외국분들은 한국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먹는 게 흰다리 새우거든요. 근데 그 새우보다 대하가 더 통통합니다. 근데 이게 소금 위에서 구워진 거여가지고 짭짤한 맛도 나고 아주 아주 맛있거든요. 등을 이렇게 따주면 이렇게 완전 쉽게 열립니다. 제가 특별히 귤님들은 새우 다 까드릴게요. 저한테 오세요. 저는 원래도 새우를 좋아하지만 철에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살 진짜 통통하고 너무 맛있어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몸통을 껍질 발라서 먹은 다음에 이 머리들을 따로 모아가지고 버터구이를 해먹거든요. 그게 또 어마어마한 별미입니다. 팁을 드리자면 머리살을 좀 남겨놓고 하시면 더 끝장나게 맛있습니다. 제가 이거 맛있게 튀겨가지고 우리 감귤랭가이드 팀 사람들 다 한 입씩 먹여줄 거예요. 저희 엄마는 이렇게 이 뿔을 떼고 먹으면 된다고 알려주셔가지고 집마다 먹는 방법이 다를 수 있지만 저희 집은 이렇게 먹습니다. 귤님들은 어떻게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귤랭가이드 점수는요? 이것도 공간 점수 10점? 맛 4.7점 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view에 이 맛있는 조개구이에 그냥 이 공간 자체가 너무 낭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일 좋은 곳을 항상 한 개씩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특히나 좋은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고르기가 다 한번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근교인데도 되게 정이 넘치고 따뜻하다는 느낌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인천국제공항 오셨을 때 바로 서울로 가지 마시고 제가 소개해드렸던 곳들 다 한번 들리셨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제가 갔으면 좋겠다 싶은 곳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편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